사실 뭐 성경이 어플에 있나 이렇게 책자로 나와 있나, 성경은 뭐 변함이 없는 거잖아요, 목사님. 어이해는 개학날 아침 학교에 등교하는 딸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엄마의 마음이다.
Why?
왜? 이제 자유다!
<laughs>
삼시세끼 안 해도 된다. 여러분의 마음에 자유함을 주는 어이해 오늘도 시작합니다.
여기 이제 우리 교회 카페거든, 여기가 주중에 늘 열려 있어요.
네네네.
가장 맛있는 커피, 그리고 가장 분위기 좋은.
네. 분위기 너무 좋아요.
아니 뭐 그런 환경에서 우리가 또 어휘를 하니까
네.
네네네.
굉장히 구수하고
카페인데 구수해요, 목사님? 여기 뭐 커피 향 때문에.
커피향 같은 그런 시간이 아닐까.
아,
예. 요즘 고민 없어요, 둘이?
제가 주일날 딸이랑 싸웠잖아요.
왜?
왜냐하면은 얘가 성경책을 안 들고 가고 그냥 핸드폰 딸랑 하나 들고 가는 거야.
<laughs>
아, 그 집도 그래요?
언니네 집도 그래요?
우리 집도.
그래가지고 내가 성경책 가지고 가라 그랬더니 그거 무겁기만 하고 요즘 다 이걸로.
아무도 안 가져온다는데?
아우, 진짜요? 오.
그래서 성경책을 교회 갈 때는 꼭 가져가. 어플을 까는 건 좋은데 교회 갈 때는 성경책을 꼭 가져가야지.
응,
엄마도 무거운 거 아는데 그래도 이 성경책을 들고 가야 엄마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쁘게 예배가 드려지더라.
응. 어. 어.
너도 갖고 다녀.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데 절대 안 갖고 가요.
음.
아니 요즘은 내가 봐도 그래.
왜냐면은,
요즘은 교회에 이제 스크린 다 띄워주고 다 보여주기 때문에 어른들 중에서도 이 성경 찬송 들고 오는 경우를 제가 많이 못 보는 것 같아요.
아,
이게 그냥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니고 또 우리 미래적인 이야기이기도 하고 아이들에게 어떻게 우리가 좀 지도할까 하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이 문제를 한번 얘기해 봅시다.
어. 음. 음. 오늘 정말 어이에서 좀 허심탄회하게 한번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예.
제가 얼마 전에 우리 교회 청년부들 수련회 설교를 하러 갔어요.
어.
네.
성경을 찾읍시다. 아무도 안 들고 왔어.
어.
전부 다 핸드폰을 쫙 이렇게 펴는데,
핸드폰으로.
사실 뭐 성경이 어플에 있나 이렇게 책자로 나와 있나, 성경은 뭐 변함이 없는 거잖아요, 목사님.
사실 그 성경의 역사를 우리가 쭉 따라가다 보면 어떻게 성경이 만들어졌고 또 정경이 되었고 이 말씀이 신앙생활의 어떤 textbook인지를 알게 되면 예배 시간에 정말 지면으로 된 성경책을 들고 가지 않는 게 얼마나 그 경건함에서 또는 진실함과 진지함에서 마이너스가 많이 되는지를 사실 요즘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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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근데 실제적으로는 굉장히 마이너스.
음.
본인은 어때요?
저는 <laughs> 아니, 아이한테 얘기할 때도 핸드폰 안에는 별의별 게 다
여기는 뭐 지금도 들고 다니잖아요. 지금도.
아, 그럼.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너가 구별됐으면 좋겠다. 책만.
언니 성경책 안에도 별의별 거 다 들어있어요. <laughs> 1,000원, 5,000원, 10,000원, 뭐 주보 없는 게 없어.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핸드폰이나 어떤 그 SNS를 이용하는 건 그것을 가져갈 수 없는 환경일 때 얼마나 필요하고 또 소중한 자산 같은 거잖아요. 그렇지만 지면으로 된 말씀을 우리가 들고 다니고 읽는 것은 기억에 많이 남는 게 아닐까. 또 그리고 내가 읽었던 말씀을 이렇게 찾다 보면 줄쳐진 데가 강조가 되고 하니까 이 지면으로 된 게 읽는 게 더 가져다니고 읽는 게 좋지 않을까.
이게 생각해 보면은 이거 찾기 힘들거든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애들이 들고는 다니는데 활용을 안 해. 그럴 바엔 차라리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본인들이 쉬운 방법을 찾아서 말씀을 좀 보게 되는. 저는 그게 또 장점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그게 이제 어찌 보면은 이 성경은 쉽게 말하면 하나잖아요.
네.
예, 하나를 보는 거고 핸드폰에서는 수만 가지 중에 한 파트예요. 이게 기억에 남으려면 늘 일상 보이거나 들려줘야 되는데 그렇지가 못한 거죠.
근데 요즘 애들을 설득하기는 좀 솔직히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어떻게
예, 예,
그러니까 설득을 하는 것은 결국 교회의 토양인 것 같아요.
변화시켜야 될지.
예.
이전에는 교회 학교에서도 이런 영상물 같은 거를 보여줄 수 있는 환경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거기서 내가 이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리고 펼쳐서 보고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또 촉감으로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가지가 다 병행이 될 때 그 말씀의 깊이가 더 우리에게 들어오는데 이런 과정들이 사실은 하나하나 남는 거거든요. 이 핸드폰 문화라는 게 오랫동안 뭘 기억하는 문화가 아니에요. 정보를 탁 찾고 그랬네 그러고 마는 거지 그 안에 뭔가를 깊이를 주거나 의미를 많이 두려고 하는 의미는 아니란 말이지. 그런 의미에서 이 핸드폰만을 의지하는 거는 아니다. 그리고 예배 시간에 이거 뭐 이렇게 펴놓고 있다 보면은 뭐예요?
다른 게 또.
카톡이 오고 또 메시지가 오고 축구 경기가 어디가 이겼나 궁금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안에 집중할 수가 없다 그 얘기지.
근데 이제 그런 유혹의 어떤 문제를 떠나서 이제 학교에서도 거의 뭐 textbook은 진짜 그냥 사물함에 넣어져 있고 요즘은 거의 노트북을 활용하는 그런 문화에 노출돼 있는 아이들한테 우리가 성경을 갖고 다녀야지 경건한 거고 성경을 가져서 이렇게 지면으로 펼쳐보는 게 훨씬 영적으로 깊어지는 거고 이런 말들이 그 아이들한테 튕겨나갈 것 같은
맞아요, 맞아요. 문화의 애들이.
저는 그래서 거꾸로 불편함을 못 견디는 시대란 말이에요.
생각이 들어서.
거룩한 불편함이 우리에겐 필요하고 다 그러니까 여기는 그러지 말아야 돼 라고 하는 그 무언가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예배드리는 소중한 시간에는 성경 찬송을 들고 다니는 걸 불편하지 말고 그 거룩한 불편을 오히려 행복했으면 좋겠다.
우리 아이들이 그 손때 묻은 그 성경을 행복해하고 기뻐할 날이 꼭 왔으면 좋겠어요.
전 사실 좀 그냥 핸드폰도 괜찮다 이런 주의였거든요. 근데 오늘 얘기를 듣다 보니까 나만의 성경책. 정말 그 안에 내용물이 오래오래 간직돼서 이게 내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보던 성경책이야. 겉표지는 바뀌었지만 안에 이 내용물에 거기에 다 손때가 묻어있는 거잖아요. 그런 거 하나 가지면은 트렌드 하겠다 얘들아 요즘.
내가 힘들 때 그래도 성경책 꼭 안고 있으면 좀 위로가 되지 않아요?
저 그런 거 느껴본 적
진짜요.
핸드폰 끌어안고 위로되진 않을 거 아니야.
있어요. 그래, 이건 안 돼.
아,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지하철 같은 데서 핸드폰 보는 분보다 책을 읽는 분들이 그렇게 멋져 보이더라고요.
근데 성경책 읽어봐 더 멋지지.
<laughs>
이제부터 언니 그렇게 하도록 해요. 먼저 지하철부터 타세요.
알겠어요.
차 타고 다니지 마시고.
<laughs>
자, 오늘은 뭐 우리들만의 얘기가 아니라 이 방송을 보는 모든 분들의 얘기가 한결같은 얘기일 것 같아요. 성경 내 손으로 찾아 읽기, 또 성경 내 손으로 들고 다니기, 이런 운동을 함께 하는데 우리가 좀 일조합시다.
내 손에 성경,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전달, 여러분이 어이해와 함께 해주시는 길입니다.
신앙생활 고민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근데 목사님 커피.
자, 커피 한 잔씩 갖다 놔요 이제 여기다.
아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커피 안 시키시고 이거 해야 되는데.